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좌회전하세요.
살짝이 올라앉은 토지로 앞 전망이 전혀 가림없이 뻥 뚫린 토지가 되겠습니다. 농지원부도 만들고 주말 텃밭용으로 사용하기 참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454평의 매매가격 5,400만원으로 나온 토지 매물 지금부터 찾아가 보겠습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상남도 진주시 지수면 청담리라는 곳입니다. 마을에서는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에서 시내버스 정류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요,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는 이 길이 끝나는 끝지점 우측편에 해당하는 앞 전망이 전혀 가림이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앞에 나무가, 키 큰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나무 바로 앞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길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편에 바로 지금 보시면 햇살이 아주 잘 받고 있는 이 토지입니다. 이렇게 앞쪽으로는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자, 이 부분이 해당 토지에서 남쪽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작년에 이곳에 들깨 농사를 이렇게 지은 흔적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햇살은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이 제가 오후 한 3시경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가 약간 지는 해가 있어서 토지 입구에 약간 그늘이 지었고요. 나머지는 제 토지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토질도 이렇게 보시면 지대가 약간 높은 곳이기 때문에 물이 전혀 끼지 않고요. 토질도 보실보실하니 아주 좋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이 부분이 정남쪽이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 저희 토지가 이렇게 보면 약간 길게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폭은 약 18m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토지의 길이는 72m 정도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소나무가 보이는데 소나무 위쪽으로 저희 토지 경계고 좌측편에 나무가 심어놓은 그 옆 아래에 이렇게 토지 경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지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상황 그대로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요, 1501제곱미터로 454평입니다. 농지원부 만드실 수 있고, 자, 농사를 직접 지으신다 하시면 경영체 등록까지 하셔서 조합원 가입까지 하시면 더 많은 혜택 누리실 수가 있고요. 아니시면 이곳에 농막 하나 딱 놓으시고 도심에서 지친 내 몸과 마음을 편히 쉴 수 있는 주말 놀이터 공간으로도 이렇게 꾸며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토지의 단점을 꼽는다면요. 토지가 약간 올라앉아 있어서 그 양지 바른 토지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이렇게 묘지를 조성하는 데가 따문따문 이렇게 보였습니다. 오늘 이 토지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차후에 이렇게 묘지터로 조성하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진주시 지수면 청당리에 소재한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454평으로 농지원부나 대토나 차후에 묘지터로도 조성하실 수 있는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매매가격 5,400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